본문이 굉장히 그 어려운 <laughs> 본문이어서, 예, 우리 유스그룹 또 어린이들에게 전하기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네, 짤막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지난주 중에 이제 그 목사 몇 명이 모이는 그 모임에 제가 가서 들은 이야기예요. 어느 한 목사님은 텍사스의 어느 소도시, 뭐, 뭐라고 얘기하는데 어느 도시인지도 모를 정도로 유명하지 않는 소도시에서 목회를 하는데 한국 목사가 미국 교회에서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본 결과 목사가 코리안이기 때문에 그런지 한국에서 온 지 얼마가 안 된 목사이었기 때문인지 목사가 느끼는 어떤 인종차별 같은 걸 느끼는 거예요. 예. 목사인데도 평교인은 다 그 텍사스 아주 그 <laughs> 보수적인 교회에 있는 교인들인데 이게 맞을 수가 없죠. 근데 이제 그런 문제는 둘째치고 그 교회에서 한 가지 결정을 했답니다. 요즘에 총격 사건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당번을 정해서 교인들 중에 두 명씩 당번을 정해서 총을 가지고 오자. 그래서 결정이 됐어요. 그렇게 해서 주일마다 두 명 자기 당번된 주일에는 총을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고 보니까 대부분 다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만큼 총격 사건에 대한 공포, 위험, 또 예비 이런 것이 지금 우리 같이 다인종이 사는 이런 그 엘에이 같은 곳에서는 모르는데 저기 시골에 들어가면은 특히 이 남부 쪽, 예, 그 어떻게 보면 이게 바이블 벨트라고 그러는가 그런 지역 아닙니까? 어? 예수 잘 믿고, 어? 그런 교회일수록 그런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기, 저는 뭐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총기 법에는 내가 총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벨트에다 총을 차고 다른 사람이 보일 수 있게 하는 라이센스가 또 따로 있거든요. 또 보이면 안 되는 라이센스. 근데 그런 라이센스들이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다 총기를 소지할 수 있게 이렇게 법이 뭐 바뀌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주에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오면서 <laughs> 총 차고 와야 되는 이러한 현실이 얼마나 이게 정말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인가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데, 오늘 아침에 눈을 떠보니 뉴스를 보니까 여러분도 혹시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어제 저녁 열 시 십오 분에 몬트레이 팍에서 Lunar New Year Eve dance party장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이 돼가지고 아까 아침에 보도대로는 열 명이 죽었습니다. 예. 앞으로 더 사망자가 더 나오겠지요. 근데 정확하게는 알지는 못하지만 그 총을 쏜 반자동 권총, 이렇게 막 자동으로 나가는 그런 그 샷, 이 총으로 어, 했는데 탄창을 갈아가면서 어, 난사를 했다는 보도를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오늘 준비한 이 로마서 삼 장에 나오는 이 말씀, 이 말씀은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 <laughs> 그 말씀을 지금 준비하던 차에 오늘 아침에, 어, 어젯밤에 이런 사건이 일어나고 또 심지어, 어, 지난주에, 에, 들은, 전해 들은 이야기로는 남부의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대부분의 교인들이 총을 차고 온다는 사실. 그들의 논리는 그렇습니다. 총격범이 들어와서 총을 난사하는 상황이 발생이 된다면 그때서 폴리스한테 나인원원 전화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논리예요. 그래서 내 생명은 내가 지킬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논리로 National Life, 어, 그 Rifle Association에서는 그런 논리를 이야기하면서 누구나 다 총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 많은 문제가 있죠. 많은 문제가 있고 많은 정치적인 그러한 그 아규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요. 이런 세상을 두고 우리가, 어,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다라는 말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있겠는가? 인간은 그래도 선하다라는 말이 어떻게 나와요? 물론 총을 가진 사람들 중에 총격 사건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렇죠. 총이 없는 사람들은 뭐, 뭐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 내 생명을 내가 지-, 내가, 내가 총을 가지고 내 생명을 내가 지키겠다라고 자신하고 그렇게 하고 총기를 구입했을 거예요. 결국은 총, 그 대량 학살 혹은 그 massacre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런 사건은 총기로 인해서 일어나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정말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인간의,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러한 그 악한 그러한 요소들, 악한 마음들, 악의 요소들, 이런 것을 나는 안 그래, 나는 의인이야 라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는가라는 거예요.
오늘 왜 이 로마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을 제가 본문으로 택했는가 하면은 지난 그 일월 두 번째 주일부터 우리가 주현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수세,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그 주일을 이어가면서 지금 이야기, 이 설교의 주제가 지금 계속되는 겁니다. 세례라는 것은 깨끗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누구나 다 세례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때인가 모르게 굉장히 초대교회 때부터 신앙의 공동체 내에서는, 초대교회 내에서는 어린 아기한테도 세례를 주었어요. 근데 어린 아기에게 세례를 주는 그러한 그 전례는 구약 성경에는 없던 겁니다. 유대교의 전례에는 그런 게 없어요. 물론 할례라는 의식이 있지만 할례라는 것은 어, 우리가 지금 이 교회에서 신앙세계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죄 씻음을 받는다 이런 개념과는 조금 다른 겁니다. 그러나 아무튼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던 그 유대교의 할례 전통과 어딘가에서 유래됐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뭔가 새로워져야 된다. 뭔가 우리 인간은 잘못됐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종교적 의식인 baptism과 이게 결합이 되어서, 결합이 되어서 초대교회 때부터 어린 아이들에게도 세례를 주었어요. 그게 언제 시작됐는지 어떻게 시작됐는지는 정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몰라요. 그런데 문제는 약 삼백 년 정도 되어서 삼백 년, 그러니까 에이디 삼백 년 정도 되어서 철학자들이 교회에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야, 세례가 뭐냐? 깨끗함을 받는 거다. 죄 씻음을 받는 거다. 라는 대답을 교회에서 했겠죠? 철학자들이 다시 질문합니다. 야, 애들이 무슨 죄가 있냐? 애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죄 씻음을 받아야 되며 애들이, 어, 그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는 논리적으로 안 맞는다. 너희들은 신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증표를 이렇게 주는지 모르지만 논리적으로는 이건 안 맞는 것이다 라는 질문을 했어요. 교회에서는 그 질문을 받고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어, 진짜 가만히 생각하니까 맞네. 이거 죄 씻음을 받는데 애가 무슨 죄가 있어? 애가. 애가 새로 태어나서 딱 품에 안고 그 얼굴을 보면 그야말로 천사의 얼굴 아닙니까? 예? 순수 그 자체잖아요. 정말 천사의, 천사의 존재라고도 우리가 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질문을 받으니까 교회가, 정확히 말하면은 사제들이, 예, 이 신학자들이 당황을 한 거예요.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 애가 무슨 죄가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낸 교리가 원죄 교리예요. 애들부터도 원래부터 지은 그 원죄, original sin, 그것을 이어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애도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 원죄, 원죄 교리는. 이 원죄 교리는 성경에는 없어요. 교리로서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아이가 세례받는 것에 대한 정당성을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제가 지금 뭐, 어, 유아 세례에 대해서 이게 잘못됐다 이런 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역사가 그렇게 흘러왔어요. 기독교의 교리 역사가 그렇게 흘러왔다는 것을 일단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기본적으로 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인이다. 오늘 로마서 삼 장에도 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다 같이 죄 아래 있다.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다 죄인이다. 라는 이 로마서의 말씀은 이거는 원죄를 뒷받침하는 말씀은 아니에요. 원죄론을 뒷받침하는 그러한 말씀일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죄악성, 죄성을 어, 그렇게 에, 표현하는 것이지, 나면, 낳자마자 엄마 뱃속에서 낳자마자 이게 어, 죄악, 죄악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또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갓난애기 그, 그, 어, 지금 방금 태어난 애를, 애를 이렇게 안고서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정말 우리 희망이다, 우리의 소망이다, 뭐 온 우리의 그, 어? 희망을 다 아기에게 축복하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기독교 원죄 교리에 의하면 아기를 받자마자 아이고 요 죄악 덩어리, 아이고 요 죄, 그래야 되겠느냐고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예. 우리가 절대적으로 신봉하는 기독교 교리에도 이런 오류라면 오류가 존재하는, 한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돼요.
그렇게 볼 수 없는 거예요. 세상에 그렇다면은 지금 당장 태어난 아기를 가지고 아이고 요 죄인 자식, 요 죄인 새끼 요거 어? 그렇게 에, 그 호칭을 하고 그렇게 부른다면 그게 종교입니까? 희망을 주고 기쁨을 주고 정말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축복하고 해도 부족할 텐데 누구나 다 죄인이다. 낳자마자 죄인이다. 죄를 아예 안고 태어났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원죄 교리에는 이러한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를 침례교에서는 인정하지 않아요. 또 재세례파 교회에서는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아요. 유아 세례를 인정하는 교단은 캐토릭, 또 우리 개신교 중에서도 장로교, 아마 감리교도 유아 세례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어, 성결교나 대부분의 메이저 그 교단에서 다 유아 세례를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아 세례를 왜 줘야 되느냐라는 어떤 철학적인 논리적인 그런 어, 것을 분간을 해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막연하게 그런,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부모의 신앙으로 이 아이도 하나님 앞에 드림받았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것을 교회에서, 신앙 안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그런 어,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죄 교리가 유아 세례 때문에 생겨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에서는 누구도 원죄와 유아 세례를 결부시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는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 인간들이 다 악한 면이 있어요. 다 죄악적인 요소가 우리 인간들에게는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인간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아마 어, 선이다 악이다를 우리가 인간이 태어나서 몇 살 정도 되어야 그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옳은 일이다, 이것은 그릇된 일이다 라는 것을 구분하는 그 나이가 아마 사람마다는 다 틀릴 겁니다. 빨리 깨닫는 그러한 그 어린아이들도 있을, 있을 것이고, 그야말로 철이 없는 그런 아이들도 있을 것이고, 성인이 되어서도 나이가 꽤 많이 들어서 늙은이가 되었을, 된 사람들도 이런 걸 분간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아요.
그러나 어느 정도 교육이라는 것을 받고 그 교육이 어느 정도부터 교육이라고 해야 될지는 아마 물론 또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먼저는 가정생활을 하겠죠. 가정에서 부모로부터 또 형제 자매로부터 생활을 하면서부터 그러한 의식을 차곡차곡 쌓아가겠죠. 그래서 생각할 때마다 나름대로 판단할 때마다 이것은 옳은 일이다, 이것은 그른 일이다 라는 것을 판단하는 그때가 되면, 그때가 되면 아마 사람들은 나에게 내 생각이 옳은 생각이 무엇이며 그른 생각이 무엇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조금 더 철이 들면 그러한 판단 기준으로 자신을 돌아보게 되겠죠. 자신을 돌아보면서 판단할 때에 더군다나 신앙 안에서 자기 자신을 판단할 때는 나는 아, 죄인이다 라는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 가운데 의인은 없고, 어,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신앙 안에서 아무리 선한 사람, 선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신앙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교회를 가, 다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으려고 예배를 드리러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자존심을 찾는 것이고 내 나를 위해서 신을 이용하고 신앙을 이용하고 종교를 이용하는 것이지 정말 하나님의 그 신적인 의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고백적인 말씀을 이렇게 전해 내려가는 것입니다. 모두가 곁길로 빠졌다. 모두 쓸모없게 되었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나는 옳게 살았고 나는 선한 일을 했고 나는 이런 일로 인류의 평화에 혹은 뭐 인류의 안녕에 이바지를 했고, 따지고 보면 다 자기의 이해관계에서 하는 그런 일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선한 말을 하고 선한 어, 그 관계를 맺고 한다고 해도 그 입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독사의 독이 있다라는 고백을 사도 바울은 한 거예요. 그것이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그 에, 말씀에 의해서 볼 때에 우리 인간이 하는 것은 그것은 순수한 그러한 면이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아주 어, 뭐 소용이 없느냐? 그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나타났는데 누구를 통해서 나타났느냐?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아마 이 개신교 전통에는, 그리, 그리스도교 이 Christianity 전통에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주류입니다. 나는 알고 보니, 따지고 보니 부정한 사람이고 죄악된 사람이지만은, 그러나 내가 의로운 예수님을 믿었기에 내가 죄 용서받는 것이고 구원을 받는 것이고 내가 의롭게 된다고 하는 그 칭의를 내가 받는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방금 태어난 어린 애에 대해서 죄가 있느니 없느니 이런 것을 따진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죄악된 것이죠. 물론 이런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함으로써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다. 모두가 다 아, 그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어, 하지만 모든 사람이 죄, 죄인이다라고 다 고백하지만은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당신은 죄인이요, 당신은 회개하시오, 당신은 잘못됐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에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신학교를 다닐 때에 그 같이 다니던 뭐 신학생이나 그 당시에 그러니까 한 삼사십 년 전에 목사님들이 무슨 얘기를 신학교에 와서 뭐라고 신학생들을 가르쳤냐면 요즘 목사들은 왜 죄에 대해서 강조를 안 하느냐. 왜? 왜 교인들한테 얘기할 때 죄를 회개하라고 죄를 강조하고 죄를 가르쳐주고 죄가 있음을 강조해주고 죄가 있음을 인지시켜줘야 회개할 거 아니냐. 그래야 구원받을 거 아니냐. 죄를 강조해라. 엄청나게 강요받았어요.
가만 생각하니까 그럼 자기는 뭐 <laughs> 막말로 아니 너는 니나 잘해라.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잘못했다, 죄인이다, 용서받아야 된다, 멸망받을 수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자기 자신에게 국한해야 돼요. 자기 자신에게. 그래야 이러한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이 가능한 거예요. 자기는 쏙 빠지고 자기는 강단에서 설교한답시고 이렇게 하면서 죄, 죄인들, 죄인들 다 죄, 죄 있는지 알아. 죄 회개해야 돼. 이거만 강조하면 뭐가 됩니까? 사이비가 되는 거죠. 사이비 목사가 되는 거죠. 다른 사람 말할 것 없어요. 목사인 스스로 나 자, 제 자체부터 내가 부족한 것이 많고 죄악된 것이 많다라고 생각할 때에 무수히 많은 그 오류와 잘못과 죄악됨을 우리는 먼저 회개할 수밖에 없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러한 마음을 가질 때에, 가질 때에 우리가 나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 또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첫째, 자기에게 죄악이 있음을 인정하고 스스로 회개할 때에 이러한 그 사죄에 또 구원의 은총이 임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 하루, 하, 아, 하루도 정말 그 쉼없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총격 사건들. 전 세계에서 대부분의 총격 사건은 다 미국에서 일어납니다. 네. 대부분의, 그것도 대량 총격 사건. 이러한 그 인간의 죄악된 이러한 모습이 음, 자기 스스로를 돌아봄으로써 좀 자제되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정치가들은 정치적으로 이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 할 것이고, 총기 규제뿐만 아니라 등등 여러 가지 문제를 제도적으로 고쳐나가지 않으면 이런 일은 계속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죄악성에 대해서 우리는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에, Lunar New Year 첫, 첫, 어, 날 이렇게, 어, 희망적인 <laughs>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러한 죄악에 대한, 어, 이야기를 드려서 참 민망스럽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이 인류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의가 이 인간 사회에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무나도 끔찍하고 너무나도, 어, 처참한 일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이, 너무나도 자주 일어납니다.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구원을 이야기하며 이루어 나가는데 우리의 삶이 헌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